K리그2 천안시티 FC가 프로 출범 이후 두 번째 감독으로 김태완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1997년 대전시티즌 창단 멤버로 K리그에 데뷔한 김 감독은 2003년 광주상무에서 코치직을 맡으며 지도자로 변신했습니다. 이후 줄곧 상무에서 코치와 감독을 맡으며 2013년, 2015년, 2021년 총 3번의 리그 우승 경험을 했습니다. 김 감독은 상무에서의 20여 년의 시간을 보내고 올 시즌에는 프로축구연맹의 기술위원으로 활동했습니다. 김태완 감독은 새롭게 팀을 맡은 만큼 이전의 경험을 살려 팀의 색깔을 입히고 그동안 터득한 선진 축구에 대한 배움을 녹여내고 싶다고 포부를 전했습니다. 전국 최초로 충남에서 발생했던 소 럼피스킨이 약 두 달 만에 지난 20일 공식으로 종식됐습니다. 충청남도는 그동안 조기 종식을 위해 발생지역 방역대별 방역기준에 부합하는 지역에 대해 해제 검사를 단계적으로 추진했으며 추가 발생 위험 요인이 확인되지 않음에 따라 방역대 이동 제한 조치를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충남도는 서산 등 도내 21개 방역대에 대한 이동 제한 조치를 해제하며 방역대 내 농장의 소 거래 역시 전면 허용했습니다. 이로써 도내 축산 농가들의 자금 회전 등이 활발해지면서 경영 안정화가 빠르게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아산 음봉면 산동리에 있는 2차전지 실리콘 음극재 제조업체 MG에너지에서 지난 15일 오후 화재 폭발 사건이 발생해 2명이 숨지고 2명이 다쳤습니다. 이번 사고 사상자 중 2명이 베트남 출신 이주 노동자인 것으로 천안TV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이주 노동자 1명은 숨지고 1명은 다쳤으며 다행히 추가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아산에서 베트남 출신 이주 노동자가 숨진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지난해 7월 아산 모종동 새뜨지구 아파트 신축 현장에서도 베트남 노동자 1명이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MG에너지에 대해 사고 장소에 대한 작업 중지 명령을 내린 상태이며 화재 폭발의 사고 원인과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여부 등을 조사 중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사고 원인과 책임을 철저히 수사하고 엄중하게 처벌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사고 발생 이틀 후인 17일 류경희 산업안전보건본부장은 현장을 방문해 이번 사고는 전형적이고 후진적인 재해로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여부에 대해서 엄정하게 수사하고 합당한 책임을 엄중하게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유사 사업장에서도 사전에 충분히 위험을 파악하고 평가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에 따른 필수적인 안전조치를 하고 있는지 긴급 점검하고 특히 중소규모 사업장에 대해서 화재 폭발 예방을 위한 기술 지도 등의 지원도 적극 나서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9대 천안시의회. 천안시민의 천안시민에 의한 천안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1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의회가 되겠습니다.